일곱 번째 화석동물은 아로와나입니다. 일억 삼천만 년 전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으며 남미 아마존과 아시아와 호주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아래턱 끝에 난 수염이 특징적이어서 용과 닮았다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지역에 따라 비늘색이 다르고 크기도 달라 다양합니다. 먹성이 좋아 수면에서 어류를 잡아먹기도 하고 곤충을 먹기 위해 물 밖으로 튀어오르기도 합니다. 공기호흡을 할 수도 있습니다. 색깔이 이뻐서 관상으로 인기가 좋습니다. 수명은 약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이고 크기는 칠십 센티미터에서 백 센티미터로 큰 편입니다. 가격은 수백만 원대로 비싼 관상 물고기입니다. 여덟 번째 동물화석은 투아타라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파충류로 이억 년을 넘게 살고 있습니다. 뱀과 도마뱀 사이의 옛 도마뱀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몸 길이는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이며 수컷이 암컷보다 훨씬 큽니다. 곤충 같은 소형 동물에서부터 크게는 새 등을 먹는데 동족 포식을 하기도 합니다. 거북과 악어, 조류를 비롯한 공룡과 비슷한 해부학적 공통형질이 많고 조류와 해부학적 구조가 많이 겹칩니다. 이구아나와 비슷해 보이지만 종이 다릅니다. 어릴 때는 부정안이라는 눈이 머리에 있다가 자라면서 피부에 덮여 안 보이게 됩니다. 현재는 뉴질랜드의 섬에서만 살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화석동물은 오리너구리와 가시두더지로 대표되는 단공류입니다. 일억 오천만 년 전의 단공류 화석이 발견된 바 있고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서식하고 있는 포유류의 일종입니다. 오리와 닮은 부리와 물갈기, 비버 같은 몸매를 가져서 오리너구리로 불립니다. 오리너구리는 포유류로 분류되지만 알을 낳고 알에서 나온 새끼는 어미의 젖을 먹고 자랍니다. 오리너구리처럼 알을 낳는 포유류를 단공류라고 합니다. 단공류는 소화, 비뇨, 생식기관이 하나인 데서 왔다고 하는데 젖꼭지가 없어 어미의 털에서 젖을 핥아먹으면서 자랍니다. 오리너구리는 파충류와 더불어 양서류에서 분리된 포유류의 진화 과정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동물이기도 합니다. 열 번째 화석동물은 악어입니다. 악어는 트라이아스기인 약 이억 이천만 년 전 공룡과 함께 등장했던 생물체 중의 하나로 매우 오랫동안 형상이 변하지 않고 살아있는 종입니다. 중생대의 악어와 현생 악어 사이에 차이점도 있지만 이 정도는 허용범위 아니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악어는 현재 동물들 중에 생물학적으로는 조류 다음으로 공룡과 가장 가까운 동물입니다. 심지어 다른 파충류들보다도 그러합니다. 생태 지위도 대형 육식 공룡과 비슷하며 울음소리도 공룡과 비슷하게 걸걸합니다. 명관이 발달한 새와는 다르게 명관이 없고 오로지 근육의 떨림만을 이용해 소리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현존하는 동물들 중에선 가장 공룡과 비슷한 울음소리를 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십삼 종이 알려져 있으며 상위 포식자로 어류 같은 수생동물, 파충류나 양서류 같은 반수생동물, 육상 포유류 등을 주로 잡아먹습니다. 변온동물인지라 신진대사가 매우 낮아 심장 박동도 분당 사십 번 수준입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먹이를 먹으면 아주 오랫동안 사냥을 안 하고 버틸 수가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시간을 체온 조절을 위해서 밖에서 일광욕을 하거나 반대로 입을 벌리고 있던가 그늘 밑이나 물속으로 들어가 휴식을 취하기도 합니다. 열한 번째 화석동물입니다. 물곰입니다. 흔히 지구 최강의 생명체라고 하는 물곰은 약 오억 년 전에 출현했습니다. 크기는 영 점 일 밀리미터에서 일 밀리미터로 아주 작은 무척추 동물입니다. 네 쌍의 다리로 움직이는 것이 곰을 닮았다고 해서 물곰이라고 합니다. 영하 이백칠십삼 도와 영상 백오십 도의 기온에서도 살아남았고 치명적인 방사선도 견디어내고 진공 상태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지구 최강의 생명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이 없으면 활동을 거의 하지 않고 수년을 버티다가 물을 만나면 다시 활동을 합니다. 자연 상태에서는 백오십 년 정도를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열두 번째 화석동물은 스트로마톨라이트입니다. 스트로마톨라이트는 삼십오억 년 전 지구에서 살았던 가장 오래된 화석입니다. 삼십오억 년 전 이산화탄소와 물을 이용해 광합성을 하는 남세균이 지구에 등장해서 지구에 산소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생명의 탄생이 시작된 것입니다. 바로 이 남세균의 화석이 스트로마톨라이트입니다. 수십억 년 동안 이 세균은 연안의 얕은 바닷속에서 광대한 카펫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스트로마톨라이트는 지금도 세계의 일부 지역에서 계속 생성되고 있지만 천구백칠십 년 서부 오스트레일리아의 샤크베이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곳에서 남조류의 매트 모양의 층이 천혜의 퇴적물 표면에서 자랄 수 있었던 것은 증발작용으로 염분 농도가 높아져서 달팽이류나 다른 생물들이 조류를 먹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소청도에서도 이 스트로마톨라이트의 화석을 볼 수 있습니다.